한국문인협회 포천시 지부 서영석 지부장님과 장선옥 부지부장님의 헌시 낭독이 있겠습니다.
유월의 노래 녹정 서영석. 달빛이 붉게 물들고 꽃잎처럼 쓰러져간 유월의 영령이여, 피기도 전에 꺾여버린 가지마다 흐느끼는 바람소리가 구슬프다.
호수에 내리는 빗물이 비명을 지르고 전장에서 산화한 영혼이 붉은 달빛 아래 출렁이는 물결처럼 흐느끼는 그날의 뜨겁게 불타던 대지에서 진군의 노래를 부르던 목소리가 생생하기만 한데
어머니를 찾아 울부짖던 어린 병사의 임종마저 지키지 못한 유월의 하늘이여, 피기도 전에 쓰러져간 꽃잎이 비처럼 내려서 내를 이루고 호수를 이루었던 달빛 아래서 흐느껴 울던 어머니의 곡소리는 피를 토하고
발목이 끊어지고 손목이 잘려도 진군을 멈추지 않고 초개처럼 목숨을 버리고 온몸을 불살라서 조국의 영광과 번영을 갈망했던 유월의 전사여, 유월의 영웅들이여, 유월의 아들들이여.
조국은 어느새 거목이 되어 피로 물들었던 산하는 초목으로 가득하고 잿더미가 되었던 부모 형제 자매의 집들은 폐허에서 아파트로 바뀌어 하늘 높이 솟아오르고 인류고가를 꽃을 피운 조국의 하늘은 높기만 한데
전장의 이슬로 사라져 눈조차 감지 못하고 구천을 떠도는 피를 뿌리고 육신을 바친 유월의 넋이여, 어머니와 아버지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유월의 영령이여, 유월의 전사들이여, 고이 잠드소서.
유월의 아들 딸들이여, 유월의 무명전사들이여, 영면하소서.